안녕하세요. 개미투자자 중온입니다. 이번 주 월요일에 종가로 매수한 종목이 에이스토리입니다. 원래 종가 매매하려고 했던 패턴은 아니었고 비슷한 게 좋아 보여서 매수했던 종목입니다. 여기서 매수를 하였고 손절가는 시가 또는 저가로 잡았는데 앞에 나온 양봉의 종가가 저가랑 비슷해서 만 삼천백 원을 손절가로 잡고 들어갔습니다. 매수 이후 삼 거래일 동안 손절가를 아슬아슬하게 지켜주었고 어제까지 사 거래일 동안 두 번의 갭상승이 있었으나 상승하지 못하고 힘없이 빠지는 모습에 약수익권에서 매도를 하였습니다. 예전에도 매수하고 삼, 사일 이내 못 가면 빠졌다가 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손실을 봤었는데 이번엔 손실 보기 전에 약수익권에서 마무리하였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날 종가로 매수한 종목이 KBI메탈입니다. 이날은 장 끝날 때쯤에 볼 일이 있어서 조금 일찍 종목을 찾고 들어갔는데 일봉 흐름상 종가가 잘 형성된다면 괜찮아 보였고 분봉상으로도 장 막판에 올리는 분위기여서 종가가 잘 형성될 것 같아서 미리 매수하였습니다. 종가가 생각보다 높게 끝나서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수익권으로 종가 매매가 들어갔네요. 그리고 어제 갭상승으로 시작하였지만 한 틱도 못 올리고 매수했던 날 올렸던 걸 다 반납해버렸네요. 이 종목은 월요일 장 초반 흐름을 봐서 매수한 날 저가까지 버텨볼지 횡보 구간 몸통 저점인 천칠백팔십 원을 손절가로 잡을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감사합니다.